그녀의 화보같은 일상의 노하우, 맥스 히아루로닉 프로폴리스 홈케어. 저의 일상은 항상 조금 바쁘고 정신없는 요소들이 많죠. 하지만 항상 당당하고 제 직업에 최선을 다합니다. 패션 디자이너로서의 겉모습은 충분히 화려하지만 커리어를 쌓기 위해 남들보다 조금 더 노력하고 조금은 피곤한 나날들을 지냅니다. 화려해 보이는 직업 이면엔 항상 여러 어려운 요소들을 견뎌내야 합니다. 당당한 나, 나다운 나를 위해 진짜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나를 위한 매일의 노력, 내 피부를 위한 거니까 그 무엇보다 꼼꼼하게 따져봅니다. 프로폴리스의 영양과 히아루론산의 촉촉함으로 매일 맑아지는 생기 피부를 경험합니다. 한 번의 에스테틱보다 나만의 시간, 매일의 홈케어가 나를 더 빛나게 합니다. 프로폴리스 성분과 각종 식물성 성분으로 매일 맥스 히아루로닉 프로폴리스와 함께 더 자신감 있는 내가 됩니다. 하루의 생기를 충전하고 오늘 또 당당히 자신의 길을 걷습니다. 건조한 일상으로 지친 피부, 맥스 히아루로닉 프로폴리스 홈케어로 화보 같은 일상을 만드세요. 씨엘포 맥스히아루로닉프로폴리스. 씨엘포.